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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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가서 잘 가라. 어, 잘 살고. 그래. 나 좀 들어줘요. 이것 좀 들어주세요. 네, 네. 촬영하시.
이거 저기 우럭이.
아이고 이쁘다. 이게 이게 가숭어, 이건 보리숭어 같은데.
아니야, 이 보리숭어. 예, 예, 보리숭어.
보리숭어, 이거 보리숭어, 이건 참숭어.
예, 예, 예.
이 눈이 노란 것이 이제 참숭어.
예.
요건 눈이 하얀 것이 보리숭어.
놀래미도 주려고?
이쪽 지역에 주로 나오는 이 우럭. 예. 어.
예, 이게 육백 달러짜리.
예. 어.
몇 마리?
우럭도 이뻐. 우럭 이뻐, 화낼라. 요거는 이제 돌 수컷이 주고.
오만 마리. 다 넣었어? 네.
자, 요거는 참도, 저거, 저거,
내가 준줄 알지만 어떻게 왔어?
이게 엄살피나?
그렇지.
아니, 지난번에 엄살피고 누구 내가 봤어.
고맙습니다. 자, 우럭, 예, 우럭, 우럭.
어.
잘 살거라.
잘 살아, 우럭.
옳지. 잘 가거라.
아유.
그래. 자, 자.
스님 집에 가자.
나는 어디 가나 많이 했으니까, 예, 숭어. 예, 예.
좋은 데로 가자.
아이고, 이쁘게 간다.
자, 우럭 넣고 타봐.
예, 그렇게 얼른 해주세요. 엄살쟁이. 예, 엄살 피는 겁니다. 엄살. 저, 아이고, 완전히 엄살. 저 뻔뻔한 녀석.
좋은 데로 가자.
농어. 놔둬, 놔둬. 조금 쉬게. 예. 엄살쟁이 저.
숭어 가라, 숭어.
예, 숭어. 아이고. 어이구, 작아네. 저거. 농어. 예. 엄살쟁이 저기 가고 있죠, 저거. 저 뻔뻔한 놈. 예, 간자미도 있었구나. 간자미도 있었어. 진짜 얘네들 복 있다.
스님 덕분이죠.
아, 내 덕분이 아니고 금말장님 덕분이야. <laughs>
얘는 꼬리가 다쳐서요, 스님.
예, 다쳐서도 다 회복이 돼, 걔네들. 예, 예, 놀래미. 예.
이쪽으로 오세요.
예.
그죠?
에이, 이제 잘 잡네. <laughs>
사람들이 잡지 말고 잘 사세요.
밑에서 이렇게 들으면 되니까. 예. 조심조심. 우럭 쏘이면 한 이틀 아파요. 우럭도 아파. 오이구, 저 참도, 저 참든 뻔뻔한 놈 가버렸네. 예.
아이고, 잘 가.
잘 가거라. 잡히지 말고. 예, 잡히지 말고 천수를 누리세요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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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, 이뻐라. 어이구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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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 간다. 그렇지.
다 넣었어요? 네.
예, 다노스 또 뭐예요, 이건? 이건 또 무엇인가? 아, 놀래미, 놀래미, 놀래미.
얼른 가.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.
예.
걱정하지 마, 빨리.
남편이 말 안 듣는 사람은 놀래미를 살려주세요.
우리 남편 말 좀 잘 듣게 해주세요.
예, 예, 예. 가정적이 되고, 예, 말도 잘 듣고. 예.
원해, 원해야.
아이고, 이쁘다. 팔팔하다. 팔팔해.
시간다.
에이구, 예. 아이고, 이쁘다. 그래.
<laughs> 가서 잘 살아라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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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이구, 자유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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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주세요, 난 주세요, 난 주세요. 나는 많이 했다니까. 원 없이 했어, 원 없이 했어. 여러분들 하는 게 더 좋아. 그 녀석도 또 엄살 피는 것 같은데? 옳지. 얘는 엄살 안 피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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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좋아, 좋아, 좋아.
예, 놀래미.
잘 가, 놀래미.
예, 가서 잘 살아라. 옳지, 옳지, 옳지.
스님한테 인사하고.
그래, 가서 잘 살아. 다음 생에는 부처님법 만나라. 예, 그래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물 튀기지 마라. 가서 잘 가라. 어, 잘 살고.
사람 손에 잡히지 말고 천수 누리세요.
네. 천수를 누린 다음 다음 생에는 부처님법 만나 극락왕생하세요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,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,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네, 잘 갔네요. 싸가지 없는 녀석. <laughs>
어, 가자.
어이구, 예, 엉아하고 동생하고, 예, 같이, 예, 어이구, 인사하네. 인사. 가서 잘 살아요. 천수를 누리시고 다음 생에는 부처님법 만나서 극락왕생합시다. 예. 영리한. 여러분 모두 모두, 예, 좋은, 예, 점심 공양 되기 바랍니다. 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도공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영종도에 영종도, 예, 영종도 삼, 삼목항, 예, 삼목항에 와가지고 지금 방생할 중, 할 장소가 저기, 예, 저기 놔주면 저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끝에 부분이라든가.